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안 쓰는 쓸모없는 룬을 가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룬으로 바꿀 수 있는 그 갈갈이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. 우선은 저는 지력 룬이 필요한데 지력 룬이 없잖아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가방으로 들어갑니다. 가방으로 들어가고 연금술을 눌러주세요. 그런 다음에 강화 버튼을 누르시고 지금 이렇게 여기 지금 룬이 뜨잖아요. 이 룬을 갈게 되면은 일단 하나만 갈아 볼게요. 이런 식으로 5개가 시계, 각 등급에 따라서 그 모래시계를 주는데 SR 등급 같은 경우는 5개, 그 다음에 SSR 등급 같은 경우는 40개입니다. 이거를 600개를 모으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룬을, 원하는 SSR 룬을 3개를 얻으실 수 있게 됩니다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쓸모없는 룬을 이런 식으로 다 투입을 해줍니다. 좋아요. 잠시만요. 이런 식으로 투입을 1800개까지만 한번 채워 볼게요. 마법사는 아무리 봐도 공격력 룬은 필요 없어 보이니까 다, 약간 부족한 것 같은데? 이렇게 하면 이제 1800개가 됐겠죠? 그러면 이렇게 지금 운명의 조각이라고 이 아이템이 이렇게 인벤토리에 있습니다. 이거를 클릭하고 합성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특급 마스터 세트가 얻어지게 되는데, 이 특급 마스터 세트가 좋은 이유는 랜덤으로 SSR 룬을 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받으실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. 저는 아까 레이첼 지령룬이 필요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지령룬을 받을게요. 이런 식으로 확정적으로 받을 수 있고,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안 쓰는 룬, 쓸모없는 룬을 갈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원하는 캐릭터한테 SSR 룬을 떠라! 예, 그래도 2라도 올라갔네요. 그래도 아까 1800개나 갈았으니까 한 번 더 해보죠. 제발, 제발, 제발. 아무리 부캐지만 뜨면은 기분이 좋기 때문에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로 해봐야겠다. 7. 일단 2 올렸습니다. 2. 이걸로 해야겠다. 제발. 13. 이게 만 수치가 안 뜨네요.
여러분들 아무리 이렇게 SSR 룬으로 바꾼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안 뜰 사람은 안 뜹니다. 이런 젠장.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지금 여러분들의 그 가방에 있는 쓸모없는 룬을 갈아가지고 지금 당장 필요한 캐릭터한테 이렇게 룬을 새롭게 리필시켜주는 것이 어떠실까 싶네요. 좋았어, 얘 잘 떴다. 자, 좋아, 잘 떴다. 오, 그럭저럭 떴네요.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한번 가방을 한번 뒤져본 다음에 쓸모없는 룬이 있으면 갈아가지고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게 어떠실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 모래시계 같은 경우는 이 룬을 갈음으로써도 얻을 수 있지만 나중에 그 4S 초시공 4S S4개 그 등급이 나오게 되면은 거기를 클리어를 해도 150개인가? 200개씩 주니까 그때 가서 또 룬을 어느 정도 수급할 수 있으니까 지금 현재 레이드가 힘드신 분들은 그때 가서 그냥 조금씩 조금씩 수급하셔도 되실 듯 합니다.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